안녕하세요. 다육별당 일요일 아침. 어, 어제는 걸이대 다육이 패스하고 안방 다육이로 어, 인사했었죠. 오늘 제 걸이대 앞에서 보여지는 아파트 나무가 색깔 대비가 너무 선명해지고 그새 그새 또 다른 색을 입은 것 같은, 그냥 어떤 색은 좀 진해졌고 저 주황색은 엄청 진해졌고요. 요 팽나무에 노, 어, 그린색이 빠지고 노랑으로 더 진도를 뺐죠. 요 자주 자엽자주나무도 색깔이, 오, 얘가 단풍 들기 전에는 진한 갈색이었다면 붉은색을 입어가고 있고요. 이쪽으로도 색깔을 입고 있는데, 오, 가을이 지나가고 있는 게 요 앵글 안이 더 선명한 것 같고 중심에 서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제 어, 걸이대는 하루 지나고 난 다음에 표정은 더더더 요 누다가 진해지고 이거 갖고 있다고 했는데, 요 어린 누다도 어, 얘도 이제 초록감을 거의 다 벗고 진해져 가고 있어요. 얘도 올해 사월, 오월에 들인 누다였었는데 얘도 가을에 이런 빛깔을, 저는 얘로 봤을 때는 아직 음, 일 년 둥이, 이 년 둥이가 안 됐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 이 아이도 가을에 이 뜨거운 가을 햇살에 곡식이 익어가듯 색깔을 입어버리네요. 어, 이 누다 빨개져 버렸어요. <laughs> 그리고 이 안쪽에서 우리 마디바는 가을에는 생각보다 어쩌면 다른 아이들이 진해진 색감 때문에 마디바가 대비적으로 색깔이 가만히 있으니까 티가 안 나는 것인지도 모르겠는데, 마디바 음, 그냥 밋밋하죠. 대신 요아이 요아이 블루엘프, 아, 당근에서 들여가지고 제 베란다에서 활착도 무척 힘들었고 얼굴 크기도 너무너무 작아요. 음, 토끼풀, 흰색 토끼풀 꽃반지 하면 딱 알맞을 정도의 크기인데 요 아이가 요 며칠 사이에 빨강빨강해져 가지고 음, 수형이 풍성하고 짱짱하진 않지만 빨강으로 물들어오느라 저한테서 일 년 반을 함께 해준 요 블루엘프가 걸이대에서 빨강빨강해졌어요 하고요. 이 속에서 카메라 조명을 거의 한 번도 못 받았던, 지금 깊숙한 곳에 있어가지고 요 아이는 미뉴에트인데요. 드릴 때 살짝 목대가 목질화된 묵둥이였어요. 근데 묵둥이 아이 활착시키기 엄청 힘들었는데 올해 올봄엔가 뿌리, 어, 얘 원래 가지고 있던 뿌리 다 잘라주고 새로 뿌리 받아서 심었더니 생기가 살짝 생겼고 잎장을 늘려주더니 얼굴 크기가 조금 더 키워졌어요. 그리고 건강하게 잘 있으면서 색깔 내어주는 거 카메라에 한번 받게 해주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억지각을 세운 카메라 안에 미뉴에트입니다.
더 동글동글해지고 있고 더 얼굴이 작아진, 어, 둥근잎 비치우리대. 음, 색깔은 마지막 가장자리 입장으로 더 진해져서 마치 수연의 색깔이 이쪽으로, 어, 번져나간 듯한 색깔로 둥근잎 비치우리대 라인색을 입어주고 있고요. 젤리라 함은 이런 아이를 젤리라 하겠죠. 누다 요 아이 한몸 군생인 줄 알고 드릴 때 칠천 원인가 팔천 원인가 어, 랜덤으로 오다 보니까 영상에 비춰진 아이는 안 오고, 어, 도착한 아이가 다 모두 각몸이어서 엄청 서운했는데, 그래도 작은 부흥의 화분, 아, 천 원짜리 화분이에요. 아주 작은 화분에 이렇게 다 각자 심어줘 가지고 심어줘 가지고 가을에 요 색깔 보니까요, 어, 보상이 되네요. 그때 그 서운했던 마음이 다 잊혀지고, 그래 네가 묵둥이여 가지고 잘, 지금 묵둥이 아닌 누다의 빛감은 요런 약간 노랭노랭한 바나나 빛깔을 보여주고 있다면, 요 누다는 진정한 묵둥이 누다의 이 아파트 나무들 사이에 얘를 갖다 놓으면 독보적인 빨강색입니다. 어, 보상받는 시간. 누다 한몸 군생이 아니었지만, 어, 묵혀진 상태로 그래도 요 화분에서 뿌리 활착 잘해가지고 올가을 맛있는 젤리처럼 빨간 젤리가 되어준 누다. 그리고 라인을 진하게 입은 크리스마스. 오늘은 평소에 요 그린 에메랄드인데요. 새 얼굴이었는데 한 얼굴은 잘 무름으로 갔어요. 두 얼굴 약간 제 마음에서 음, 너는 요 자리에서 잘 회복해 보거라 하고 무심하게 두었더니 가을에 그린 에메랄드가 라인을 입어가고 있고 건강에 티를 내주고 있는데요. 그래도 어떤 이들은 이 수연이가 이쁘다고 해주시는데 저는 늘상 보니까 너무 편파적인 것 같은, 또 얘만 예뻐할 수도 없고요. 요 작은 아이는 어, 여기서 떨어져 나온 가지예요. 뿌리내서 큰 수연, 작은 수연. 요렇게 해피데이도 엄청 목대가 익었어요. 음. 이렇게 빛깔 안에는 목대는 분홍에 치는 분홍을 물고 있고요. 자구를 내어주거나 하진 않지만 얼굴은 화분 가득히 채워졌습니다. 해피데이. 우리 모두가 매일이 해피데이였으면 좋겠지만 그러기가 쉽지 않지요. 또 매일 해피 해피 하면 해피의 진정한 의미도 자-, 알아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저는 요 아이 볼 때마다 포도 같기도 하고 블루베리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러블리 로즈. 온슬로우 얼굴 하나가 완전히 방향을 달리해서 한번 꺼내 가지고 살펴봐 줘야 되는데, 어우, 색깔 익어가고 있네요. 이렇게 걸이대 아이들은 밤 이슬을 맞고 안개 습도가 밤새 그 걸이대를 감싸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물 빠짐을 거의 느끼지 못하고 있어서 물 고픈 거를 모르겠어요. 특별히 물 줘야 될 필요를 못 느끼고 있는 가을 걸이대 다육이들인데요. 요 창틀에 있는 아이들은 한결같이 다 물이 좀 고픕니다. 라조야도 물 고프고, 요 도테랑 완전 쪼글쪼글해요. 요 핑크 프리티도 마찬가지고, 이 아이들은 오늘 저녁에 베란다에 드, 들여서, 어, 상면 관수, 음, 펜, 펜지 물 줘야지 했는데 아직 못 줬어요. 코끝에 요 작은 아이, 아마 어디서 샀을 때 얘가 보너스로 따라온 아이라 제가 픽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크게 애정을 못 주고 있다가 그래도 얘 살려봐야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화분에 담아서 요렇게 두고 있더니 짱짱해져 가고 있고요. 화재 못지않은 빨감을 보여주는 티엠입니다. 티엠은 어쩌면 이름이, 어, 그냥 레, 레드 알엠이라고 하는 게 나, 나았을까요? 와, 엄청 빨개요. 빨감이 이 아이 이 티엠의 특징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빨간데 이게 또 한 가지로 빨가면 그 빨간 맛이 덜한데 안에 그린과 다른 색감이 그라데이션으로 있으면서 빨개니까 더, 더 섹시하고 더 트로피칼하고 그렇죠. 트로피칼? 와, 티엠 멋집니다. 노란색 화분에 심어줘 놓으니까 더 대비되고, 양진도 물 고파가지고 요 창틀 다육이는 오늘 정말 저녁에는 꼭 물을 줘서 물 좀 흠뻑 먹여야 되겠고요. 오늘이 이십이일이죠. 내일도 지난주였나요? 우리가 일기가 뚝 떨어진 것처럼 또 기온이 하강으로 쑥 내려간다고 하니까 다육이는 괜찮더라고요. 다육이 걱정은 할 필요도 없고 우리 건강 걱정, 우리 일상 걱정만 챙기면 될 것 같고요. 다육이는 더더 이뻐져가는 가을의 깊음 속으로, 어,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함께 걸이대 다육이 익어가는 가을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육이야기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